예수님은 제자들이 결국 자신을 다 배반하고 떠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. 제자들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셨어요. 제자들이요, 잠시도 깨어있지 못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에 그 의미를 잘 생각하셔야 된다고요. 어떻게 하면 깨어있을 수 있는 겁니까? 이것은 누구를 믿고 의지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예요. 여러분들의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고 그 심판대 앞에 서겠습니까? 자신의 그 행위를 의지하고 깨어있다고 주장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행위, 그 십자가를 믿고 의지하시겠습니까? 내일이면 늦습니다. 지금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믿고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. 그것이 우리 같은 죄인이 깨어 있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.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시겠으면 불교로 가셔야죠. 인간의 고행과 수행을 계산하고 그것을 따라 상 주겠다고 하는 불교로 가셔야죠. 그 누구도 자신의 행위를 의지해서 깨어 있을 수 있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. 사람의 행위, 여러분 자신의 행위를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행위, 십자가를 의지할 것인가, 이 싸움인 겁니다. 여기서 깨어 있는가 잠들어 있는가가 나누어지게 되는 겁니다.